어디서 샀나 궁금하셨죠? 요번주 인기 리빙템 대용량 보관 상자 정리함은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. 아크릴 투명 디자인 덕분에 내용물이 한눈에 들어와서 찾기 쉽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플라스틱 재질이지만 튼튼하고 가벼워서 이동도 편리하답니다. 특히 메이크업 용품이나 가방을 보관하는 데 최적이에요. 접이식 구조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세련된 스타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수납 고민이 많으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 텀블러 보온병 컵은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. 유백색의 세련된 디자인이 눈에 띄고 자동차 절연 기능 덕분에 여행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스테인레스 스틸 유리 라이너로 되어 있어 보온 효과가 뛰어나고 커피나 차를 오랫동안 따뜻하게 유지해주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. 무게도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편리하며 세척도 간편해 살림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쓰기에 적합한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. 모바일 커피 테이블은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. 소파 옆에 두면 간편하게 커피를 즐길 수 있고 침대 옆에도 놓으면 밤에 간단한 스낵을 먹기에도 좋아요. 특히 현대 미니멀리스트 디자인이 공간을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린답니다. 설치가 간편해서 번거로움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이동이 가능해 사무실에서도 활용할 수 있어 더욱 유용하네요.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이 테이블 추천드립니다.